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평안한 밤 되세요. 집회서 31장. 재산 때문에 잠을 못 자면 몸이 야위고 재산 때문에 걱정하면 잠을 설친다. 늘 깨어 걱정하면 졸음까지도 달아나고 병이 중하면 잠도 사라지리라. 부자는 재물을 모으려고 열심히 일하며 일을 쉴 때에 풍족한 생활로 만족하리라. 가난한 이는 생계를 유지하려고 열심히 일하며 일을 쉬면 궁핍해지리라. 황금을 좋아하는 자는 의롭게 되지 못하고 돈을 밝히는 자는 돈 때문에 그릇된 길로 들어서리라. 많은 이들이 황금 때문에 파멸하였고 멸망이 그들 앞에 닥쳤다. 황금은 그것에 빠져있는 자들에게 장애가 되고 어리석은 자는 모두 황금에 사로잡히리라. 아무 흠도 없고 황금을 밝히지도 않는 부자는 행복하다. 우리가 이렇게 칭찬하는 그는 누구인가? 그는 제 백성 가운데에서 놀라운 일을 하였다. 황금의 유혹을 받고도 온전한 이는 누구인가? 이 일이 그에게 자랑거리가 되리라. 죄를 지을 수 있는데도 짓지 않고 나쁜 짓을 저지를 수 있는데도 저지르지 않는 그는 누구인가? 이 때문에 그의 재산은 확고해지고 회중이 그의 자선을 낱낱이 이야기하리라. 내가 큰 상을 받고 앉았느냐? 그렇다면 그 앞에서 목구멍을 벌리지 말고 진수성찬이로군 하고 말하지 마라. 탐욕스러운 눈은 좋지 않다는 사실을 기억하여라. 눈보다 더 탐욕스럽게 창조된 것이 무엇이겠느냐. 그래서 눈은 자칫하면 눈물을 흘리게 된다. 남이 눈독을 들인 음식에 손을 내밀지 말고 같은 그릇에 손을 대다 그와 부딪히지 않도록 조심하라. 내가 좋아하는 것을 남도 좋아하리라고 여기며 모든 일에 신중하여라. 내 앞에 놓인 것을 사람답게 먹고 개걸스럽게 먹어 미움을 사지 않도록 하여라. 예의 바르게 식사를 먼저 끝내고 탐식하여 신뢰를 범하지 마라. 여러 사람과 함께 먹을 때는 그들보다 먼저 손을 뻗지 마라. 교양 있는 사람은 적은 양으로도 충분하지 않으냐. 그는 잠자리에서 숨을 가쁘게 쉬지 않는다. 음식을 절제하면 건강한 잠을 이루고 일찍 일어나 기분이 상쾌하다. 잠을 설치고 메스껍고 속이 뒤틀리는 고통은 음식을 너무 많이 먹은 사람이 겪게 된다.
어쩔 수 없이 많이 먹었으면 나가서 토하여라. 편해지리라. 얘야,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나를 무시하지 마라. 언젠가는 내 말을 고맙게 여기리라. 모든 일을 부지런히 하여라. 그러면 어떤 병도 네게 닥치지 않으리라. 음식 대접에 후한 이는 칭송을 받고 그의 너그러움에 대한 사람들의 증언은 참되다. 음식 대접에 인색한 자는 온 성읍의 비난을 받고 그의 인색함에 대한 사람들의 증언은 빈틈이 없으리라. 술 마시는 것으로 남자다움을 과시하지 마라. 술은 많은 사람을 망쳤다. 대장간의 화덕이 담금질로 쇠를 시험하듯 거만한 자들이 말다툼할 때 술은 그들의 마음을 드러낸다. 술은 알맞게 마시면 사람들에게 생기를 준다. 술 없는 인생이란 도대체 무엇인가? 술은 처음부터 흥을 위해 창조되었다. 제때에 술을 절제 있게 마시는 사람은 마음이 즐거워지고 기분이 유쾌해진다. 술을 지나치게 마신 자는 기분이 상하고 흥분하여 남들과 싸우게 된다. 만취는 미련한 자의 화를 돋우어 넘어뜨리고 기운을 떨어뜨려 그에게 상처를 입힌다. 술자리에서 남을 꾸짖지 말고 흥에 젖은 그를 무시하지 마라. 그에게 모욕적인 말을 하지 말고 이것저것 요구하여 그를 괴롭히지 마라. 오늘 제 마음속에 남는 한 줄은 내가 좋아하는 걸 남도 당연히 좋아할 거라 생각하지 말라는 구절입니다. 살면서 나에게 큰 위로를 주고 힘을 주는 특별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저도 그분들 옆에만 있으면 세상에서 치르던 마음속 전쟁이 잠잠해지고 푸근한 안정감을 찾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도 저처럼 이분들 덕분에 힘을 얻겠지 하고 쉽게 생각하기 쉬운데 성경은 바로 뒤에 모든 일에 신중하여라 고 조언해요. 왜냐하면 그분들도 사람인지라 편애하거나 실수할 때 실망하거나 질투심이 들 수도 있잖아요. 가장 중요한 건 그분들 덕분에 찾은 내 안의 평화와 빛을 소중히 지키는 거예요. 다른 사람의 시선이나 기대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오늘은 내 마음만 생각하지 않고 모든 일에 배려 깊은 태도를 다짐하며 편안히 쉬세요. 안녕히 주무세요.